오케이, 게임 시작됐고요. 레디언트 PVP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재녹화예요. 저번주에 진행했던 컨텐츠가 노잼사로 끝나가지고 재녹화를 한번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오늘 약간 게이밍 부상 이슈가 좀 있습니다. 목 디스크랍니다. <laughs> 게임 좀 적당히 할걸. 아, 밥 먹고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안 좋은 자세로 이제 장시간 동안 게임을 하고 컨텐츠 만들고 막 이러다 보니까 부상 이슈. <laughs> 씨. 오! 나이스. 요 행네. 근데 행운이 이긴 하지만 not bad. 자, 아무튼 오늘 컨텐츠 설명 약간 해드리자면은 갑옷이나 검을 만든 다음에 우클릭을 하면은 갑옷이 배치고사를 봅니다. 아이템이 배치고사를 봐서 티어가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몬드 중에 하나로 배치를 받게 돼요. 그리고 그거를 끼고 혹은 그 뭐 검을 들고 상대를 죽이게 되면은 이제 검 혹은 갑옷이 이제 티어가 승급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배치고사를 다이아로 봤다. 이 발로란트 티어를 따라가거든요. 다이아로 봤다. 사람을 잡았을 때 티어가 초월자로 바뀌게 되고요. 초월자 다음에는 불멸, 불멸 다음에는 말 그대로 레디언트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레디언트 갑옷이 되면은 외형도 바뀌고 능력도 바뀌고 스탯도 바뀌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최종 컨텐츠가 레디언트 찍기입니다. 그래서 저번 컨텐츠 때 살짝 보면은 가끔 가다가 완전 처음부터 사람들 막 학살하고 다녀가지고 레디언트를 찍은 사람이 종종 있었거든? 레디언트님. 잠시만요. 이거 레디언트가 <laughs> 레디언트. 근데 노잼사 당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laughs> 예, 재녹화. 오늘은 근데 만약에 그 갑옷이 철갑옷이어도 다이아몬드를 만약에 많이 못 캤다 그래가지고 철갑옷을 입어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 결국에는 사람을 어떻게 잘 잡아가지고 레디언트를 찍으면은 갑옷 자체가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그 스탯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철갑옷이어도 검만 어떻게 잘 뽑아가지고 사람 콤보 잘 넣어가지고 잡으면은 레디언트가 된다. 하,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이아몬드가 나오지 말라는 말은 아니었는데. <laughs> 어? 아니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냐? 그래. 사람을 봤으면 인사를 하고. 아 그래? 없어? 알았어. 어? 아니 진짜 다이아가 안 나오네? 뭐냐? 나왔다. 오! 오! 씨! 다이아 용암에 빠질 뻔했네. 아니 그리고 하나밖에 안 떴어. 아니 뭐임? 아니 너무한 거 아님? 에메랄드다.
호호. 아니, 큰일이 났는데? 다이아가 지금 하나밖에, 아, 두 개밖에 없어. 이러면 안 돼. 아, 이거 큰일 났네. 야, 잠깐만. 진짜 다이아 두 개로 하라고? 와우, 이거 좀 초비상사태인데요? 우리 큐트캐트군? 아, 이 다이아 5개야? 오? 야. 안 돼. 야, 뭐야, T1 꼬예유 뭐야? 아니, 얘 너 엑스레이지? 너 게임 끝나고 검사해본다. 잠깐만. 야, 아니 이 친구 약간, 아니 나한테 지금 다이아 19개를 던져줬거든? 다이아 풀 세트에 다이아 19개를 던졌다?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아, 왜 핵쟁이 아이템 만든 것 같은데? 아, 안되겠다. 여러분들, 제가 양심적으로 그 반은 태우겠습니다. 예예예, 뭔가 이상해. 양심적으로 반만 태웠습니다. 왜냐면 제 양심은 반쪽알이 양심이기 때문에 반만 태웠고요. 야, 인챈트 그냥 빠르게 돌리자 이제. 맞다! 배치 봐야 되는구나. 자, 갑옷, 바지, 신발, 검. 자, 배치 과연 결과 봅시다. 다이아! 다이아! 골, 실, 어? 어! 검만 다이아면 돼. 나이스! 오케이. 뭐 이거 바지랑 신발은 뭐 그냥 다른 사람 잡아가지고 먹으면 되고. 자, 가보자 가보자. 보호 3짜리 다이아 갑옷. 오케이, 보호 3. 오케이, 날카삼 나쁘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 바지는 다른 사람 바지로 갈아 낄 확률이 높고요. 모자는 다이아몬드라서 3kill만 하면은 어차피 레디언트 갑옷이 됩니다. 갑옷 같은 경우는 보호 3. 좋아. 다이아몬드 티어의 다이아몬드 갑옷. 검이 날카 3. 이게 진짜 히트다.
자, 1분 28초 남았습니다. 황금사과 11개 먹었고. 야, 이 친구 봐라. 야야야, 나는 갑바만 다이아인데 이 친구는 모자, 바지, 신발이 다이아네? 너 나랑 한따까리 하자. 너 나랑 한따까리 하자. 어디가? 일로와. 와, 한따까리 해야지. 어디 갈라 그러는 거야? 오, 멀어지지 마세요. 나에게서 멀어지지 마. 나랑 같이 가. 자, 킬 타임. 오! 오! 야, 개세다. 뭐야, 왜 이렇게 세? 나이스! 배치 봤어요? <laughs> 브론즈? 일단은 실버! 오, 다이아! 아, 날카포 골드, 오케이. 골드 깨자, 그냥. 골드로 싸우자. 잠시만, 모자도 그냥. 야, 브론즈 써! 아이, 뭐, 브론즈요. 아이씨, 짜치게. 오케이. 일단은 여러분들 다이아가 뭐 풀세트 좀 만들어 놨습니다. 오야, 근데 체력 그냥 확확 달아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니, 나 뭐야. 이 친구 날카포라 그런지 진짜 세긴 하네. 오케이. 야, 그래도 이거 레디언트는 금방 못 달더라도 저런 친구들 잡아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흡수해서 이거 티어 좀 올리자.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파란불씨. 오, 이제 밀치기다. 아, 깔끔. 실버로 승급. 불멸! 초월자! 아, 골드! 야, 너 칼 뭐니? 왜 이렇게 짜쳐? 잠깐만, 이 친구 왜 이렇게. 어? 오케이, 다음 친구 어서 오고. 자자자, 레디언트 갑옷이 될 친구 어서 오고. 아, 보내주시면서 레디언트가 뭐 보호삼 만들어줍니다. 깔끔하죠? 잠깐만 가서 빠르게 죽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 중에 하나는 죽이고 올게요. 자, 모두 제자리에 멈춰주세요. 철세트 하나만 저 주시고 가시면은 제가. 야! 가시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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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바지가 아마 불멸일 거거든? 얘 잡으면 레디언트야. 얘 잡으면 내가 레디언트를 찍을 수 있어. 친구야, 그거 가봤자 어딜 가나 죽음뿐이다. 친구야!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나이스! 오, 야야야, 올라라. 어?
내 거다. 아, 쉣. 내가 잡았지롱! 일로 오셈! 나 레디언트 카림 일로 오셈! 아, 너무 달아. 너무 맛있어. 뭐야, 누구세요? 깜짝이야, 씨. 오케이. 자, 바지도 레디언트, 검도 레디. 아, 이거 날카. 잠시만. 날카 5 바라2짜리 검으로 레디언트를 찍는 게 좀 더 이득일 수 있다. 레디검이다. 민석군, 내가 날카5 검이야. <laughs> 아이씨, 눈덩이를. 야, 이 자식아, 한여름에 눈덩이를. 실수로 Q 누름. 아이, 한여름에 뭐 눈덩이요. 나이스! 신발까지 레디언트. 브론즈에서 불멸, 브론즈에서 불멸까지. 자, 일단 레디 검을 보시면은 데미지가 훨씬 세고요. 신발 같은 거 보면은 최대 생명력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끼고 있는 게 되게 개이득이에요. 바지가, 야, 바지는 가 끼우자. 바지는 2kill만 하면은, 아, 3kill 해야 되네. 좀 빡센데? 이제 사람 39명이라. 야, 씁시다. 이거 어차피 모자까지 하면 풀세트에다가 검도 이제 풀세트 되니까 그냥 사람 이제 33명 더 이상 또 잡기도 어려울 거예요 아마. 3명 잡는 거 좀 빡세. 다른 애들 아마 레디 찍은. 야, 잠깐 일로 와봐. 너 다이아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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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할 말이 있어서 그래요. 선생님, <laughs> 제가 할 말이 있어서 그래요. 할 말이. 선생님, 제가 할 말이 있다니까요. 어이구, 내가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오늘. 야야야, 한 명만 떨고 봐라. 야, 그 하나만 떨고 봐.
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할 말 있어서 그래, 할 말 있어서 그래. 잠깐 일로 와봐. 잠깐 우리 소중한 대화의 시간 가질 수 있을까요? 나이스! 아우, 대화 감사합니다. 자자자자, 저희 대화해요. 대화해요 저희. 오케이, 모자, 검 전부 다 레디언트로 바꿔놨고요. 브론즈에서 뭐 레디까지 깔쌈하죠? 또 어디 대화하고 싶은, 아, 진짜 대화하고 싶다. 소통해요. 혹시 인스타그램 아이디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제가 DM 보낼게요. 아, 대화해요 저희. 와! 어이 깜짝이야 씨. 아우, 나 깜짝 놀랐네 그냥. 오케이! 불멸. 한 명만 더 잡으면 레디언트 갑니다. 아, 어디 또 대화하고 싶은 사람 없나? 여기 좀 대화하고 싶은 사람 생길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밀쳐내고 대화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고 바지까지 레디언트. 나이스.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야, 오늘 다이아 딱 두 개 캐고 갑옷 정도 이제 도네이션 받았는데 개꿀이다 지금. 아, 얘 밀치기라서 잘 사는구나. Nice. Meteor 잡아내고. 날카5 바라투 레디언트 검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뭘 할 수 있지? 레디언트 검 날카5 바라투 앞에서 난 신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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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먹어주시고. 이거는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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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너 나한테 왜 그래? 야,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이러지 마세요. 오, 그런 나쁜 생각은 니에. 아! 그런 나쁜 생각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 아니, 위에서 빤히 쳐다보는데 그 키키 수고요 내가 이김 하는 그 눈빛이 보여. 어?
아, 결국에는 저를 잡은 콤망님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야! 그 레디언트인 건 알겠는데 그거 좀 보자. 응? 갑옷 좀 보자. 3, 4, 4, 4. 아, 나랑 똑같았네. 날카5 바라투 휩쓸기 내고. 와우. 와, 이거 내가 이긴 건데 이거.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